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조나카시마님의 드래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삼각주머니로 만들어 줄게요. 학을 접을 수 있는 분들만 할 수 있고, 이 드래곤은 학접기와 붓꽃접기가 섞여서 만들어진 드래곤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잡고 동시에 모아서 이렇게 학접기의 기본형을 만들어 주시고요. 좀 가까이 놓을게요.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펼쳐서 여기 안쪽을 벌려서 여기 아까 접은 선이 있어요. 선에 따라서 벌려서 그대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붓꽃 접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서 선에 따라서 여기 안쪽을 벌려, 여기 두 손가락으로 안쪽을 벌려서 그대로 눌러주세요. 여기 조금 뾰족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눕혀주세요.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조심조심 찢어지지 않게 접은 다음에 펼치시고 이쪽을 벌려서 여기를 이렇게 밀어넣고 해주시고 여기 그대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여기가 드래곤의 앞발이 될 거고요. 여기 넘겨주세요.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접었다가 펼치고 벌려서 또 붓꽃 접기 해줄게요. 전에 접었던 드래곤이랑 좀 비슷해요. 하지만 마지막에 약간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잘 보세요. 똑같이 붓꽃 접기를 해주세요.
모두 펼치고 여기 안쪽 틈을 벌려서 안쪽으로 밀어넣고 반대쪽도 밀어넣어서 드래곤의 앞발을 만들어줍니다. 여기 뾰족하게 해주시면 이렇게 입체적인 모양이 돼요. 여기를 한번 넘겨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 안쪽에 보면 이런 앞다리가 숨겨져 있어요. 여기를 한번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그다음 여기 이 옆쪽이, 이 위쪽이 이쪽에 선을 만나도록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여기 속을 안으로 이렇게 여기 끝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끝까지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머리가 될 건데요. 여기를 한번 위쪽으로 접었다가 이렇게 접었다가 한 번 더 펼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를 동시에 모아서 토끼귀 접기 해준 다음에 이 틈 있죠? 이 틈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근데 여기가 빳빳하니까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굉장히 빳빳해요. 그러면 이런 좀 이상한 모양이 됐어요. 여기 이 선에 따라서 여기를 위쪽으로 잡으면 이 아까 복고접기 했던 이 앞다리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이렇게 떠있죠? 붕 떠있죠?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좀 밀어 넣어서 모아 접은 다음에 내려주세요. 그럼 드래곤처럼 앞다리 모양이 이렇게 됐어요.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위로 접으면은 노갈데 없이 붕 떠있는 앞다리를 그대로 내려줍니다. 날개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너무 길쭉해 쭉 가 있죠? 여기 선이 있어요. 이 선에 따라서 여기를 한번 여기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안쪽 틈을 벌려서, 이쪽 아닙니다. 이쪽이에요. 벌려서 그대로 눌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선이 있는데 이 선에 여기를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그대로 안쪽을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안쪽을 펼쳐서 눌러 접어주시고요.
날개 모양이 됐죠? 근데 날개가 일자로 안 넘어가죠. 그러니까 대각선 뒤로 넘어갑니다. 똑같이 대각선 뒤로 넘어가는데 여기가 다리가 없으니까 그냥 다시 넘겨주시고요. 접은 선이 있어요. 접은 선을 따라 한번 아래로 접어주시고 안쪽을 펼쳐서 안쪽에다 여기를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똑같죠? 여기 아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은 선이 있죠? 선에 따라서 한번 아래로 접었다가 펼치고 여기를 안쪽으로 삼각으로 만든 다음에 넣어 접어주시면 이 모양이 됐어요. 여기 반으로 접었던 부분을 펼쳐주시고 저는 좀 더 안으로 넣어줄게요. 좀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를 만들게요. 여기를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여기를 아래로 내려주시고 여기를 벌려, 여기를 안쪽에 보면 아까 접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끼워주세요. 똑같이 끼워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시면 원래대로 해주세요. 원래대로 돌려내주시고 똑같이 내주시면 어때요? 뒷다리가 여기 생겼죠? 여기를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펼치고 여기를 벌려서 이렇게 찢어졌다. 일단 여러분도 찢어지지 마, 조심조심. 여기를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안 찢어졌네요. 뒤쪽도 똑같이요. 이렇게 접었다가 펼치고 여기를 안쪽으로 여기를 벌려서 펼쳐 접어서 눌러주세요. 여기 있죠? 여기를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줍니다. 아까 접었던 선에 따라서 접기만 하시면 돼요. 똑같이 안쪽을 잡아서 끌고 접은 다음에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꼬리 주름을 만들어 볼까요? 꼬리 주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아래로 접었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꺼내 접어주세요. 그럼 돌기가 생겼어요. 이렇게 접어서 입체 계단 접기인 씌워 접기를 해서 눌러 접어줍니다. 그리고 좀 꼬리를 다듬어 주시면 이렇게 짜잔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제 머리를 접어볼게요. 머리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머리 부분은 여기를 펼쳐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이렇게 머리가 되는데 안 됐어요. 여기 펼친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를 벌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선이 안쪽 그대로 있죠? 여기를 따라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주세요. 좀 어려웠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방금 접었던 X자를 이렇게 접었죠? 여기 안쪽에 보시면 그 선이 그대로 있어요. 아래쪽 부분은 모아접고 옆쪽 부분은 그대로 접으시고 아래쪽을 위쪽으로 들어 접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어때요? 접으셨나요? 좀 기다려 드릴게요. 다 기다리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아래쪽으로 접었다가 뒤쪽도 아래쪽으로 접었다가 여기를 이렇게 접었다가 뒤쪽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한 다음에 여기 다시 펼쳐주시면 이렇게 선이 있어요. 여기를 꼬집고 여기를 가운데로 잡아 당기고 여기를 또 꼬집어서 가운데로 잡아 당겨주세요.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접어주시고 여기가 이렇게 접어주시면 여기가 안 접히죠. 그러니까 여기를 그대로 꼭 눌러주시면 드래곤의 머리처럼 됐어요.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며 그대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드래곤 머리가 됐죠? 이 다음에 목이 너무 뚱뚱해요. 그러니까 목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목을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머리가 너무 위로 가 있으니까 접어주시면 접어주시고 머리를 살짝 좀 다듬어 주세요. 좀 아래로 내려왔죠, 머리가? 뭉툭했었는데. 자, 이렇게 목이랑 좀 다듬어 주시고요. 이렇게 좀 목 쪽이랑 머리 쪽을 다듬어 주시면 이렇게 돼요. 여기를 이렇게 보시고 이제 이 다음에 날개를 만들어 보겠어요. 날개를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아래로 접었다가 이쪽으로 접어주세요. 근데 여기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 안쪽으로 선을 만들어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주름을 만들어줄게요. 주름은 한번 아래로 접었다가 여기를 그 다음에 이렇게 접은 다음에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시면 날개 주름이 생겼어요. 똑같이 해줄까요? 아래로 접었다가 위로 접은 다음에 아래로 접었다가 위로 접었다가 다시 아래로 접어주세요. 펼치면 날개 주름이 또 생겼죠? 그 다음에 머리가 너무 자꾸 들리는 것 같죠? 여기를 발바닥을 만들어줄게요. 발바닥은 이렇게 안쪽을 벌려서 잘 안 벌려지네요. 벌려서 그대로 눌러주세요. 그럼 발바닥이 생겼어요. 똑같이 잘 설 수 있게 발바닥을 만들어주세요. 안쪽을 벌려서 그대로 눌러 접어주시고 날개를 꼬집어 줄게요. 이렇게 꼬집어서 날개도 좀 입체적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머리를 만들어 볼게요. 머리도 좀 꼬집어 주시고 뿔을 좀 꼬집어 줄게요. 이제 여기를 한번 안쪽으로 접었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주시면 어때요? 드래곤이 완성되었습니다. 얘가 머리가 더 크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존 나카시마님의 드래곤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도 성공했었나요? 재밌게 접으셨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